안녕하세요. 자, 오늘도 바디퍼커션 십육 비트를 배울 텐데요. 오늘은 지난 시간에 언급했던 대로 어, 이수근의 허벅장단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범 영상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범 영상 잘 보셨나요? 자, 오늘 배울 동작은, 어, 약간 좀, 음, 많이 몸을 움직여야 돼서, 예, 총 네 마디를 한 번만 진행한 것으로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같이 저와 함께 따라해 보실 텐데요. 자, 오늘 동작을 보게 되면 첫 번째 마디와 세 번째 마디가 동일하고 두 번째 마디와 네 번째 마디가, 예, 동일한 동작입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마디, 세 번째 마디에 해당하는 거 보여드리고 두 번째, 네 번째 마디에 해당하는 동작을, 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따라와 보세요. 자, 먼저 첫 번째 마디는 오른발로 바닥을 구르면서 일, 그리고 일, E, N, 아, 십육 비트니까 일, E에서 생략합니다. 자, 일, E, N, R, 그리고 N, R에서 오른손, 왼손 이렇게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항상 손은 오른손, 왼손으로 가면 편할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일, E, N, R. 다시 한번 일, E, N, R. 자, 그 다음에 이제 투, E, N, R에서는 왼발만 한번 구르시면 됩니다. 투, E, N, R. 그래서 이어서 하면 일, E, N, R, 투, E, N, R. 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쓰리, E, N, R, 포, E, N, R도 마찬가지입니다. 쓰리, E, N, R, 포, E, N, R. 다시 한번 쓰리, E, N, R, 포, E, N, R. 그래서 자, 이 두 마디를, 네, 네, 두 마디가 아니죠. 이 한 마디를 다 연습해서 보여드리면 자, 이렇게 됩니다. 일, E, N, R, 투, E, N, R, 쓰리, E, N, R, 포, E, N, R. 다시 한번 일, E, N, R, 투, E, N, R, 쓰리, E, N, R, 포, E, N, R. 자, 그 다음에 세 번째와 네 번째 마디를 보여드리면요. 자, 여기서는 계속 쉼없이 가다가 네 번째, 어, 포, E, N R에서 발만 구르는 것으로 끝납니다. 보여드리면 일, E, N, R, 투, E, N, R, 쓰리, E, N, R, 포, E, N, R.
네, 앞에랑 거의 동일하죠. 다시 한번 일, E, N, R, two, E, N, R, three, E, N, R, four, E, N, R. 이걸 좀 빨리 보여드리면 네, 가능한가요? 다시 한번 일, E, N, R, two, E, N, R, three, E, N, R, four, E, N, R. 자, 그러면 저와 함께 따라해 보시죠. 일, E, N, R, two, E, N, R, three, E, N, R, four, E, N, R, 일, E, N, R, two, E, N, R, three, E, N, R, four, E, N, R, 일, E, N, R, two, E, N, R, three, E, N, R, four, E, N, R, 일, E, N, R, two, E, N, R. 네, 자, 어떻게 따라 하실만 한가요? 자, 그러면 자, 이것을 구호 없이 한번 예, 동작으로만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배운 동작은 아마도 어, 가끔 길거리에서 걸어 다닐 때 아이들이 하는 모습을 예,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사십 대인데 아마 사십 대의 어떤 나이를 갖고 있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예, 초등학교 다닐 때 많이 했던 동작들이라서 그렇게 예, 어렵지 않을 것으로 생각해 봅니다. 자, 그러면 연습하기 같이 보시면서 홀로 예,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